네, 주주님들, 그리고 또 새해 활기찬 기운 담아서 저 송프로를 찾아주신 구독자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송프로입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첫 단추를 끼우는 금요일인데요. 오늘 아침 공기가 참 너무 차갑죠? 네, 하지만 주식시장의 열기 어느 때보다 또 뜨겁습니다. 특히 또 제약, 바이오 섹터의 맑음 예보가 뜨면서 우리 주주님들 마음속에도 희망이 샘솟고 계실 텐데요. 이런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뜨거운 종목 분석으로 계좌만큼은 따끈따끈하게 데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분 좋게 시작해 볼까요? 네, 오늘 제가 분석해드릴 종목 바로 셀루메드입니다. 최근 제약 바이오 시장의 키워드가 뭔지 아실까요? 바로 테마가 가고 실적이 온다라는 겁니다. 묻지마 투자의 시대 끝났고 이제 진짜 결과로 증명하는 기업만 살아남는 제약 바이오 장세인 거죠. 그런 면에서 셀루메드 지금 아주 흥미로운 지점에 와 있습니다. 이 백칠십억 규모의 대규모 유상증자 통해서 최대 주주가 엘앤씨바이오 계열로 변경된다라는 소식, 그리고 또 엠알아이, 엠알엔아이 또 핵심 효소 국산화라는 거대한 모멘텀까지 차트는 이미 바닥 다지고 고개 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 기업이 왜 이천이십육 년 바이오 장세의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은지 그 이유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새해부터 이렇게 영상 찾아보고 계신 것만으로도요, 여러분 충분히 잘 해내고 계신 거니까 걱정 말고 제 영상 분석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요, 수익 충분히 얻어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마지막엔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특별한 선물도 준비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자, 뉴스부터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최근 셀루메드가 백칠십억 원 규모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라는 소식 보셨을 건데요. 이번 유상증자 핵심은요, 단순히 돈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최대 주주 변경에 있습니다. 인공관절과 동종이식재 분야의 강자인 엘앤씨 바이오가 바이오 계열로 편입된다라는 거, 경영 정상화는 물론이고 또 사업적 시너지가 어마어마하다라는 뜻이죠. 여기에 대해 셀루메드 미래 먹거리인 엠알엔에이 또 백신 생산 효소 분야에서 사고를 칠 준비 단단히 마쳤대요. 독일 아르테 와의 협력 통해서 그동안 수입에만 의존하던 핵심 효소를요, 국산화 하고요. 또 성능 평가까지 성공적으로 완료했어요. 이십육 년은 바이오 업종 전반이 실적과 가시성을 요구받는 해가 될 건데, 셀루메드 이미 라퓨젠 디비엠 같은 골 이식재로 역대 최대 실적 경신하면서 기초 체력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책 수혜와 지배구조 개선 이라는 이런 두 가지 날개 달았으니까 지금이 셀루메드의 얼마나 중요한 구간인지 감이 오시죠? 어, 감이 안 오시더라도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재료나 펀더멘탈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은요, 영상으로는 조금 한계가 있어서 이렇게 짧게 말씀드리는 건데요. 제가 영상뿐만 아니라 문자로도 더 빠르게 요점만 또 딱 집어서 소통하면서 문자로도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쁘신 분들 또 혹은 빠르게 실시간으로 보고 싶은 정보만 딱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위에 띄워드리고 있는 육오일팔 구삼오공 요 번호로요. 오늘 브리핑 드리고 있는 셀루메드 종목명 뭐 셀로도 괜찮으시니까 문자 남겨주시면 시간 내서 문자 주신 만큼 책임지고 소통해 드릴 테니까요. 세력들이 주가를 흔들 때마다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또 주식 어떻게 해야 수익 챙겨 나가는지 구체적인 정보와 타이밍들, 또 다른 종목 추천까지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차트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차트 한번 보시면요. 차트가 그려지는 그림 예쁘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랫동안 바닥권에서 횡보하면서 개인들의 물량 털어내는 구간 지금 끝나가고 있어요. 최근 일봉 보시면 하락 추세선 강하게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실린 양봉이 출현했고, 이평선들도 서서히 정배열 초입 단계로 모여들고 있고요. 특히 알에스아이 지표 보시면 과매도 구간 탈출해서 오십 선으로 다시 상회하려는 거, 이 매수 에너지가 응축되었다라는 강력한 증거예요. 엠에이씨디 역시 골든 크로스 그리면서 우상향 신호 보내고 있고, 또 물론 앞선 매물대인 천육백 원 부근에서 약간의 저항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량 동반한 돌파 시도가 이어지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 외인들의 수급 꾸준히 유입되고 있다라는 점 볼 때 지금의 눌림목은요, 겁먹을 자리가 아니라 저와 함께 대응 전략 짜야 하는 아주 기회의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신호 놓치면요, 나중에 우상향으로 날아갈 때 뒤늦게 따라 붙게 되는 겁니다. 그럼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상황별로 어, 예상 제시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유증 납입이 완료했을 때 급등 나와줄 때입니다. 일월 이십이일에 대금 납입이 순조롭게 완료가 되고 전고점 돌파해줬을 경우에는요, 이때는 추격 매수보다는요, 보유하신 비중 유지하면서 수익 극대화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안전한 눌림목이 나와줬을 때입니다. 주가가 주요 지지선인 천삼백 원대 초반까지 내려온다라면요, 이는 신규 진입 고민하시는 분들께 아주 매력적인 진입 타이밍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박스권 행보가 나와줄 때입니다. 일정 기간에서 박스권이 나와가지고 힘을 모으고 있다면요, 지루해하지 마시고요. N자형 파동 만들기 위한 에너지 모으는 거고 그런 과정에 있기 때문에 지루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네 번째로 또 엠알엔에이 국산화에 대한 공시 또 뉴스 발표가 됐을 때입니다. 뭐 당연하게도 구체적인 수주 소식이 터지면요, 주가 걷잡을 수 없이 튀죠. 이때는 단계별 대응 플랜 따라서 익절 구간 잡아야 하실 것 같고요. 다섯 번째로는 예상 밖으로 시장이 다 같이 급락이 나와줬을 때입니다. 이게 시장 전체가 흔들려서요, 주가가 일시적으로 밀리게 된다면 패닉에 빠지지 마시고요. 이 펀더멘탈에 대한 훼손이 없는 하락은요, 오히려 비중을 늘릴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걱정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영상에서 이렇게 다섯 가지 정도로밖에 설명 못 해드리는 점 정말 죄송한 생각이 들고요. 영상이 또 너무 길어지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더 어려워하시는 반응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많은 설명 못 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어, 대신 문자로는 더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또 여러분들과 개개인으로 또 소통하면서 더 좋은 정보 또 길게 더 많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문자 주시면 소통하실 수 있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주식 일직선으로 올라가지 않죠? 제가 늘 강조하는 N자형 파동 매매가 무조건 뒤따라옵니다. 이 상승 뒤에는 반드시 조정이 오고 그 조정 끝에 더 큰 상승이 오죠. 우리는 이 파동의 리듬 타면서 수익 얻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랑 소통하시면서 이 파동매매 마스터하신 분들이 수익 계속 얻어가실 때마다 제가 다 뿌듯하고 또 저 믿고 따라와 주셔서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진짜 정말 꼭꼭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를 운에 맡기는 복권처럼 생각을 하세요. 하지만 성공적인 투자 이루어내려면 철저하게 설계된 데이터들을 분석한 것에 기반해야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건요, 단순히 이 셀루메드 이렇게 이십육 년에 최대 수혜주 받을 거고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할 거니까 바이오주들 주목하시라 라고 하면서 종목 추천도 드리고 있지만요. 저의 도움 없이도 언젠가는 여러분들 혼자서도요, 이 수익률, 큰 수익률 지속 가능하게 만들 수 있는 그 방법들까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네, 세력에 놀아나지 않고 이 세력들의 머리 위에서 노는 방법 알아야만 이 힘든 시장에서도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요, 제가 분석한 셀루메드 대응법들도 보내드리고 더불어서 이번 손실 한 방에 복구할 수 있는 대형 세력주들도 특별히 선물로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잠깐 소개하자면요, 현재 바닥권에서 세력 매집이 포착된 아주 강력한 종목인데요. 물량 장악 끝나가는 걸로 보이고 또 여러분들이 기대되는 수익률 충분히 안겨드릴 수 있는 선물이라고 생각되니까요. 요 선물도 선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셀루메드 지금 하락한 이 지점이 바로 기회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국내 시장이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또 선생님, 또 여행 가이드처럼 가이드 되어드리고 싶어요. 종목명 셀루메드 또 셀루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선물이라고도 문자 두 글자 더 남겨주셔서 선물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의 투자 인생에서 제일 큰 수익 얻어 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수익 벌어가실 수 있는 자, 이런 작은 정보들 받으셔서요, 큰 수익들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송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